정말 안타까운 소식으로 시작할게요. 홍콩 아파트 단지에 큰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 일에 일어난 일인데 역대급 화재 참사라고 하더라고요. 최소 쉰다섯 명이 사망하고 칠십칠 명이나 다쳤대요. 실종자도 이백칠십구 명이나 된다고 하니 상상하기도 끔찍합니다. 특히 마음 아픈 건 웡푹 코트라는 낡은 아파트 단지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지어진 곳이라는데 이런 곳일수록 안전에 더 신경 써야 하는데 말이죠. 정확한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지만 공사 현장에서 쓰이는 대나무 비계나 스티로폼 같은 가연성 물질이 불쏘시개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 드는 생각. 우리나라 고층 건물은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죠. 솔직히 저도 불안합니다. 우리나라도 고층 건물이 엄청 많잖아요. 다행히 이천십구 년부터는 건축물 외장재의 불연재 사용이 의무화되고 방화구획도 꼼꼼하게 적용한다고는 해요. 삼십 층마다 피난 안전구역도 설치하고 스프링클러도 의무적으로 설치한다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존에 지어진 건물들이죠. 강화된 기준 전에 지어진 건물들은 여전히 화재에 취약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노후 공동주택에도 스프링클러 설치를 의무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대요. 외벽 마감재도 꼼꼼하게 점검하고 피난 훈련도 더 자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안전점검을 생활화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혹시 주변에 화재 취약한 곳이 있다면 꼭 관계 당국에 신고해서 안전점검을 받도록 하는 게 좋겠죠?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